마태복음 이십 장 네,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clears throat> 교독하겠습니다. 이십 장 신약성경 삼십삼 또는 사 쪽에 있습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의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가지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리라.
함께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네, 에, 이제 오늘 본문은 음, 예수님의, 에, 예수님의 가치, 에, 예수님의 생각과 어, 이제 이때도 치맛바람이 이제 일입니다. 아, 세베대의 아들 어, 어머니. 그래서 어, 이제 그 아들들, 어, 야고보 요한 아들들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여 무엇을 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세상의 집권자, 아, 세상의 통치자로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러니까 이제 이 어머니가, 아, 이 어머니가 아들들을 데리고 와서 무엇을 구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니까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뭐예요? 영의정 좌의정 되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예.
뭐죠? 세속적 권세를 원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어머니들이 예, 세상의 권세, 예. 세상의 권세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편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예수께서 대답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도다. 이제 이게 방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각하는 그의 나라와 이 세베대의 이 어머니, 어머니가 이 얘기하는 이 그의 나라, 아, 세베대 아들, 이, 어, 이 그의 나라가 에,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세상의 권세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어, 이제 이 차이가 있는 거죠. 큰 차이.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지금 모를 텐데, 이거 알지 못할 텐데, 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 요 간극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예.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여기서 잔은, 여기서 잔은 뭐냐면 사명이에요, 사명. 음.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근데 이제 이, 이, 여기는 뭐 영광의 잔이죠. 명예의 잔, 권력의 잔. 응? 화려한 거예요, 화려한. 그러니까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예. 쓴 잔인데 말이죠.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나 자녀들이 와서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왜? 어디가 있어요? 생각은? 생각은 세상의 권세가 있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요. 근데 예수님 뭐예요? 예수님은 이 십자가거든요. 어. 순교의 자리에 사실. 어. 근데 아주 아이러니하게도 이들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실제 나중에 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에, 처음에 이 서로 간의 가치가 틀려요. 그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의 제자가 되는 길 화려해 보여요. 제가 아주 친하게 지냈던 그 형님이 음, 전도사 시절에 이혼을 당했어요. 왜 그랬냐? 이거였어요. 이제 어, 사모님이 큰 교회에 있다 보니까 이제 목사님, 큰 교회 목사님들 사모님 보니까 어때요? 화려해 보이잖아요. 하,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그렇게 해서 시집 왔는데 보니까 어때요? 현실은. 네. 예. 현실은, 음, 다르죠. 예, 섬겨야 되고, 희생해야 되고, 어, 참아야 되고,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이제 이게 많아요. 그래서 이, 이 우리가 어, 이런 환경이, 이런 상황들이 목회자도 그렇지만 성도 여러분들도 그렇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이유들을 보면 다들 이 세베대의 어머니처럼 온단 말이에요. 뭔가 건강을 위해서라든지 뭔가 나에게 유익을 위해서 온단 말이에요. 근데 들어와 보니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현실은 더 어, 힘든 것 같고 더 어렵고 더 고통스러워요. 절대 화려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바로 뭐냐? 십자가예요. 음. 그리고 뭐요? 쓴 잔이에요. 그리고 뭐요? 섬, 늘 섬겨야 돼요. 음. 이게 우리의 삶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야욕을 품을 수 있어요. 야욕이에요, 야욕. 교회를 해서 교회가 막 이제 대형 교회 막 부흥되고 이런 것을 보고 교회를 개척, 이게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비즈니스 모델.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어. 하나님의 나라를 뭐로 가냐? 사업으로 가요, 사업. 음. 사업, 그죠? 자본. 음. 이걸로 간단 말이에요. 번성, 번영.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또 비판하기도 합니다. 이걸 번영의 신학이라 해요. 번영의 신학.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물질이나 권력이나 힘은 하나님 나라랑 사실 맞지가 않아요. 근데 그거는 쓰일 때가 있어요. 언제 쓰입니까? 도구로 쓰이는 거, 도구. 어떤 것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러니까 권력도 여러분 이제 고레스 보세요. 고레스. 응. 파사왕 고레스, 페르시아왕 고레스. 하나님이 들어 쓰시잖아요. 무엇을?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된 백성들을 다시 돌려보내서 뭐 만들라고? 성전 만들라고. 왜? 다 뭐예요? 그게, 그게 방점이 아니에요. 그게 목적이 아니란 말이에요. 권력이나 물질이나, 어, 이게, 이게 우리가 추구하는, 이 세베대의 어머니가 추구하는 이것이 이, 그 신앙의 목적이 아니에요. 그게. 그건 뭐냐? 다 도구예요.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물질을 주실 수 있어요. 근데 그 물질은 어떻게 쓴다고요? 도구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도구.
그 이번에 알파 교회에서 그런 그 비용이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 방수 비용만 해도 몇백이 돼요. 응? 그리고 선물도, 닭도, 응? 그리고 뭐 닭만 했습니까? 뭐 반, 뭐 하여튼 과일, 어, 많은 비용이 들어갔을 거예요. 적어도 한 오백여만 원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 교회가 큰 교회가 아니에요. 이제 막 오십 명이 모이는, 여러분 도시교회 오십 명이면 어, 아주 작은 교회예요. 월세 내야죠. 예? 아주, 예, 쓸 데가 많아요. 근데 그 교회는 수련회를 봉사로 오는 거예요. 봉사. 예. 정교인이 다 오지는 못했지만 한 이십여 명이 와갖고 봉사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청년부 수련회가 있어서 우리 이제 권사님 댁에 그 방수할 때 못 가봤는데 그날 엄청 뜨거웠는데 그늘에서 일한 게 아니에요. 뭐요? 옥상에서 일하는 거예요. 옥상에서. 예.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너무 더워서 나중에 다리가 후들거리더래. 예. 그 사람들이 일당 받아요? 아니, 자기 돈 와서 다 쓰는 거예요. 자기들이 사갖고 와서 자기 돈을 쓰는 거예요. 뭐 하러 온 거예요? 십자가. 섬김. 이거 하러 왔어요. 오늘도 섬김, 십자가. 그래서 제가 미안하다. 제가 영광 받는 것 같아서. 거기 이제 우리가 단석교회 이름으로, 어차피 그들은 어 여기 왔을 때 자기 교회가 아니라 단석교회 이름으로 이 봉사를 하고 싶어 하시니까. 그래도 이제 또 티를 입고 와서 그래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그렇게 했지만, 그게, 그게 현실이에요. 이게 신앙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이 쓴 잔, 그러니까 이 잔을, 십자가에 쓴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어, 이것을 마실 수 있느냐? 근데 이것을 마실 수 있느냐? 그랬더니 예, 그랬어요. 근데 예라고 고백했잖아요. 자기들은 뭐예요? 딴 생각으로 이거, 이거, 이건데 나중에 뭐예요? 어디로 갔어요? 그들은? 네. 그들은 바로 어디로 갔냐? 십자가. 예. 예. 은혜. 그죠? 어, 감사. 뭐 고난. 거룩한 곳으로. 그들은 그래서 결국 거룩한 곳으로 해요. 그래서 모든 열두 제자 다 순교하잖아요. 다 순교해요.
네, 그랬어요. 그 고백을 하나님이 책임지신 거예요. 원래는 딴 생각으로 왔단 말이에요. 원래는 딴 짓으로 왔단 말이에요. 근데 뭐예요? 하나님이 딴 짓이 아니라 바른 것으로 바꿔주신, 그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랬더니 영원히 이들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가 마시게 할 게 이거예요. 나를 따르게 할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알파교회 목사님과 그 성도들의 삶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자리로, 이 섬김의 자리로, 이 은혜의 자리로 서게 하는 거예요. 예? 거기 보니까 이제 시작할 때 보니까 그 음식 준비할 때도 얼마나 많이 과일 거고, 그 어린 응? 중학생들이 막 깎고 다듬고 영상 보니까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일찍 못 와서 봤는데 다 준비. 우리 알잖아요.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은 얼마나 그 기, 그게 큰지 알, 알죠. 예. 내년도 내후년도 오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 사람들이 이렇게 힘든데 왜 온다 그랬을까요? 요한복음 사 장에 얘기하시죠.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과 대화한 다음에 그 여인이 전도를 받고 나가서 전도하잖아요. 근데 배고파서 거기 갔거든요. 근데 제자들이 먹을 걸 가져왔어요. 예수님이 배부르다 그러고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것이 있다. 그렇게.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이게 바로 뭐냐? 영의 양식이에요. 영의 양식. 예. 먹지 않아도 배부른 영의 양식. 여러분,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 양식을 드시기 바랍니다. 그 양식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야, 너희가 내 잔을 마시려는 내 좌우편에 앉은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를 위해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예. 누구든 예비되어 있는데 누구든지 그들이 얻을 거다. 그때는 또 이제 열 제자들이 또 열 제자들도 생각 여기가 있어요. 여기가 있어요. 열 제자들도 어? 열 제자도 여기에 마음이 가 있으니까 뭐예요? 질투하는 거예요. 응? 두 형제에 대해 분이 여기 왜 분하겠어요? 왜 분노하겠어요? 쟤네들 좌우편 앉으면 우린 뭐야? 우리는 쫄병이야? 응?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불러내리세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의 임으로 주관하고 그들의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 부릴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한다. 그러니까 제자들과 이 어머니들과 지금 뭐야? 콩고물, 예? 세상의 가치, 세상의 권세, 예? 사업, 자본, 이 물질, 이 물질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세상의 가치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예수님 한마디 하는 거예요. 너희가 알고, 너희 중에는 그렇지 말아야 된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예, 누가 크다고요? 자, 여러분, 여러분 큰 자가 되고 싶으면 따라와 있어요. 자, 큰 자. 예, 큰 자가 되는 비결이에요. 큰 자, 큰 사람. 첫 번째, 섬기는 자예요. 섬기는 자. 예. 섬기는 자. 말로 섬겨되고 물질로도 섬길 수 있고, 그죠? 겸손으로 섬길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너희 섬기는 자가 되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뭐예요? 종이 되어라. 두 번째 뭐예요? 아, 으뜸이 되고자 하는, 그러면 종이 되어라. 종이 되어라. 이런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섬김의 절정이 뭐냐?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무엇으로 준다? 많은 사람의, 예수님은 뭐라고? 대속물로, 대속물, 죄를, 다른 사람의 죄를 뒤집어 쓰려고 내가 여기 왔다. 음. 다른 사람의 수고를 내가 대신하려고 여기 왔다. 이거예요. 이 대속물을 우리가 크게 보면은 구원의 역사이지만, 구원의 역사, 완전한 구원의 역사는 예수님이 이루지만, 그 구원의 역사로 가게 하는 그 발걸음을 인도하는 건 제자들이에요. 어떻게? 아까 이제 이렇게 음식을 대접했더니 어떤 농협 직원인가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어, 교회에서 주는 거예요? 어, 잘 먹겠네. 어, 교회 가야 되는데. 어, 교회 한번 가야 되는데. 내가 <laughs> 어, 우리 교회 꼭 안 오셔도 된다고. 가까운 교회 가시라고. 그분들이 닭 한 마리 먹고 교회 온다 안 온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들 입에서 그런 고백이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섬김은 예수님의 섬김, 완전한 섬김의 그림자인데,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그들을 섬겨서 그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물질로, 우리의 건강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은사로 그들을 섬겨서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그들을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제 그, 그들이 올 수 있는 길을 누가 만들어요? 제자들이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만드는 거예요. 아까 우리 이제 어머니들이 바쁜 중에도 와갖고 왔는데, 그 오신 어머니들 중에 그 한 분 빼고는 다 교회 안 다니세요. 예. 그래도 뭐예요? 여기 공빵 오지. 그분들이 단성리를 제일 많이 온대요. 예? 교회 어떨 때는 일주일에 두 번 오잖아요. 예? 공부하러 오지, 또 예배 드리러 오지, 어? 또 이렇게 행사 있으면 오지. 애들이, 애들도 그래요. 애들도. 뭐냐면 자꾸 그들의 발걸음을 하나님의 전으로 섬겨서 그들이 오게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건너오게 하는 것. 그것으로 우리가 부름받았다고요. 믿습니까? 그것으로 우리가 세움받았다고요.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뭐 서당을 하든 공방을 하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 음악회를 하든 자꾸 이 자리를 밝게 하는 거. 그래서 그들이 결국은 우리 교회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그래서 이 대속물을, 그들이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뭐예요? 우리가 죽어, 우리가 섬겨, 그들이 이 자리로 오게 하는 거예요. 응? 모르겠습니다. 뭐 면장님이나 군수님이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지만 사람 모이니까 또 오잖아요. 그분들은 중요하거든요. 예, 표가 중요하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사람 모아놓으면 이게 오는 거예요. 와갖고. 소위 집권자들, 그런 사람들도 주님을 만나는 여러 가지 길과 방법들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교회가 아우, 우리 교회는 너무 퍼져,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 교회는 아, 일이 너무 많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 섬기려고 하는구나. 우리가 예수님처럼 우리가 섬기는 대속물의 그림자가 돼야 된다. 우리는 그런 대속물의 그림자가 되어서 그런 섬김, 그래서 여러분 섬김 받으려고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저도 마찬가지. 저도. 저도 단석교회에 와서 이제 목사랍시고 뭐 자꾸 섬김 받을, 그러니까 인간적인 마음은 있어요. 대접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왜 없겠어요? 그러나 나는 그것 때문에 오지 않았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대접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마찬가지. 우리의 길이 그래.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여러분, 어, 이 땅에서 대접받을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대접받을 생각하지 마세요. 늘 섬기십시오. 섬기려고 하십시오. 때로는 여러분 그럴 수도 있죠. 자녀들에게 대접받고 싶을 때 있죠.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으세요? 그럼 여러분 성인이세요. <laughs> 여러분 성인이죠. 예. 근데 대접받고 싶죠? 왜 그렇게 길렀으니까. 또 대접받을 권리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나 그 자녀가 믿음이 없다면 여러분이 대접하셔요. 그 자녀가 아직 하나님 모른다면 여러분이 그 자녀 대접하셔야 돼요.
매일 전화해서, 응? 아우, 아드님, 오늘은 어떻게 지내셨는지. 이 어미가 기도했습니다. 예? 그, 그런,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그게 우리의 길이에요. 근데, 근데 보세요. 근데 결론적으로. 자, 십자가. 어. 예수님의 길, 주님의 길, 예수의 길이 어, 좁고 협착하여 오는 이가 없어요. 안 가려고 그래. 피곤해. 안 가려고. 그런데 그 길에 들어서잖아요. 근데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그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예? 거기서 오는 그 영적 신비, 영의 양식이 있어요. 영의 양식에 그 신비가 있어요. 그 신비. 여름 사역이 참 많았습니다. 뭐 해외에도 갔다 오고, 갔다 오자마자 시차 적응도 안 되는데 막 또 집회 인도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막 온몸에 이게 습진도 생겨서 막 가려운 데도 있고, 피곤하기도 하고, 어지럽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근데 저는 그러면서 희열을 느껴요. 그래, 내가 내 몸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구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요. 물론 건강은 지켜야 됩니다. 더 많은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 역사를 위해서. 그러나 자기 몸 아껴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아끼고 거들먹거리고 그 순간 하나님께 영광을 가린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목회자는 대속물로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열심히 더 어, 섬기려 하고 섬기려는 인생. 그래서 이게 저는 오늘 말씀 제목에 그랬었는데 달콤함이라고 봐요. 섬김의 달콤함. 자꾸 섬기다 보면 그 달콤함이 있고 그 맛이 있고 그 은혜가 있고 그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책임져 줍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모두가 거룩한 대속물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 가운데 세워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주의 은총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아버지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닮아 대속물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